가성비 조명 비교 영상입니다. 소롬, 진보, DS LED 다운라이트 방등을 리뷰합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알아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의 조명을 찾는 분들께 유용한 정보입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공간을 위한 완벽한 선택. 소롬 EL 10cm 다운라이트 7W 삼성칩의 뛰어난 밝기와 방습 기능으로 쾌적함을 더합니다. 화이트 색상과 주광색 조명의 조화로 은은하고 밝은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지금 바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밝고 환한 공간을 만들어줄 LED 6인치 다운라이트 매입등 2개 세트. 국내산 삼성칩으로 더욱 믿음직스럽고 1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눈부심 없이 환하게 진보 오스람 칩셋 LED 윤슬 방등이 20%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플리커프리 기능으로 눈 건강까지 생각한 국내산 60W 조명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공간을 위한 절호의 기회. 원형 PVC 직부등 커버가 22% 할인된 7,170원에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밝고 환한 공간을 만들어줄 DS LED 다운라이트 3인치 5W의 주광색으로 눈부심 없이 밝게 빛나요. 세련된 화이트 바디에 직회전 방식으로 간편하게 설치하세요. 지금 19%